네, 원래 오늘 저녁 여덟 시에 라이브 방송이 있잖아요. 네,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평일 저녁에 일이 좀 있어가지고 오늘도 약간 녹화 방송으로 이렇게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질문이 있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댓글이나 GitHub 이슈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없거든요. 어려운 내용 들어가기 전에 간단한 이제 이론 소개라 가지고 아마 크게 질문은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아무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제 소개해 드릴 거는 마찬가지로 Federated Learning 관련된 건데, 이 Federated Learning 중에서 기본적인 방법, 우리 이전 시간에도 했던 Fed Average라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게 사실은 잘못된 방법이다, 좋지 않은 방법이다 라는 걸 얘기를 하면서 동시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naive하게 element wise하게 평균 내는 게 아니라 맞는 것끼리 매칭해가지고 평균 내줘야 된다, matched average를 해야 된다라는 논지의 그런 paper입니다. 다음 paper를 참조를 해가지고 작성을 하고 있고요. 아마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오늘은 다음 시간에 이 paper의 이제 진면목인 수학적인 기법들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다 소개를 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요약입니다. 여기 본 paper에서 제안하고 있는 건 FedMA예요. Federated Matched Averaging이라고 해가지고 원래 이렇게 Matched Averaging 하는 거는 이 paper가 아니라 이 paper의 전신이 되는 paper가 하나 더 있거든요. 거기서 제시한 방법이고, 근데 그 paper에서는 fully connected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신 신경망에서도 가능하도록 한 게 본 paper, 즉 씨엔엔과 엘에스티엠에서도 가능하게 한 게 바로 본 paper이고요. 이런 Federated 엠에이, FedMA는 글로벌 모델을 element wise하게 한 게 아니라 layer wise하게 형성을 합니다. 그래서 뭐 hidden 요소들, 예를 들어 convolution layer에서의 채널이라던가 엘에스티엠에서 hidden state라던가 이런 것들을 매칭하고 averaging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FedMA 기법입니다. 성능은 state of the art의 성능을 보였고 커뮤니케이션 비용까지 줄일 수 있는 그런 이득이 있었다고 해요. Federated Learning에서의 핵심은 네트워크 cost거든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비용이 되게 중요합니다. 얘를 어떻게 줄였는지가 핵심 contribution이 되고 또 핵심 metric도 되고 되게 중요한 요소이고요. 저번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전통적인 Federated Learning 패러다임은 두 stage로 구성이 돼요. 첫 번째는 클라이언트가 전파받은 모델을 local dataset을 가지고 독립적으로 학습을 합니다. 그리고는 데이터 센터가 학습된 모델을 수집해서 통합을 하고 공유되는 글로벌 모델을 다시 형성하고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렇게 반복하게 되죠. 잘 알려진 표준 통합 방법으로는 Federated Average, Fed Average가 있습니다. 얘네들은 local 모델의 파라미터를 그냥 위치 그대로 element wise하게 평균을 내는 거고 클라이언트의 뭐 데이터 수에 따른 가중 평균을 내기도 하지만 핵심은 element wise 하게 평균 낸다는 거, 위치 그대로 가중 평균이든 평균이든 내는 방법이 바로 Fed Average이고요. Fed Average에 기반한 이 기법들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왜 그렇냐? 이는 신경망 파라미터의 치환 불변성 때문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치환 불변성이란 주어진 신경망의 파라미터의 순서만 바꿔도 여러 변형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똑같은 신경망인데 순서만 바꿔가지고 만들어낼 수가 있다. 이게 이제 이 전신이 되는 paper인 Probability Federated Neural Matching이라는 paper가 있는데 이 paper에서 핵심 문제로 삼은 거죠. Averaging 하기 전에 저런 치환 불변성 문제가 있기 때문에 클라이언트 신경망의 뉴런들을 매칭해가지고 더해야 된다라는 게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또한 이런 피에프엔엠은 Bayesian non-parametric 방법이라는 걸 써가지고 글로벌 모델 크기를 조정을 해요. 글로벌 크기, 모델 크기를 조정하고 데이터의 이종성, 즉 클라이언트들이 편향되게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이렇게 매칭해서 averaging 내는 게 그냥 naive하게 element wise하게 averaging 내는 것보다 성능이 좋고 심지어 커뮤니케이션 비용까지 우수했다, 효율적이었다 라는 게 핵심 contribution이고요. 근데 전 연구의 limitation은 단순한 신경망에서만 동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전연결, fully connected 된 feed-forward 네트워크에서만 동작을 했다라는 게 한계였는데 본 후속 연구에서는 이 피에프엔엠을 씨엔엔과 엘에스티엠에까지 적용을 했어요. 근데 그냥 단순하게 적용하니까 그냥 Federated Average 대비 매우 적은 수준의 향상만 있더라. 그래서 한 발 더 나아가 가지고 FedMA라고 이름 붙인 이 방법을 제안을 해서 최신 씨엔엔이나 엘에스티엠을 위한 layer wise한 연합학습 알고리즘 방법을 제안을 합니다. 핵심은 똑같아요. 커뮤니케이션 비용을 줄이고 state of the art의 성능을 보였다. FedMA를 소개를 드려야 되는데 오늘은 이 FedMA까지는 안 들어가요. 문제가 됐던 치환 불변성에 대해서 좀 더 중점적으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fully connected 구조에서 생각을 해볼게요. 이해가 쉬우니까. 우리 fully connected neural network는 다음과 같이 수식화가 가능한데 단순화를 위해서 가중치만 따지고 bias는 생략했습니다. 여기서 X는 인풋이고 Y는 아웃풋이 되고 시그마는 non-linearity예요. Sigmoid라던가 ReLU라던가 이런 활성화 함수들을 얘기를 하고 element wise, 결과값 역시 행렬인데 나온 행렬을 element wise하게 적용하는 활성화 함수입니다. 식으로 살펴보는 것보다 그림으로 살펴보면 쉬운데 input X가 있다고 했을 때 위에 층 나올 때 하나하나씩 이렇게 떼서 보겠습니다. 떼서 보면은 엑스 원 곱하기 더블유 십일, 엑스 투 곱하기 더블유 십이, 엑스 쓰리 곱하기 더블유 십삼 해가지고 다 더한 것 A에 활성화 함수 적용해서 Y가 되죠. 와이 원이 나오는 거고요. 위층에 다음 뉴런 역시 와이 투가 됩니다. 근데 얘를 조금만 풀어서 써보면 밑에 식처럼 풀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요 꺽쇠로 묶은 건 내적을 의미하고 i 뒤에 dot 찍힌 건 행렬의 행, dot i는 행렬의 열, L은 hidden unit의 수인데 풀어서 한번 볼게요. 내적을 해가지고 시그마를 적용한 거, 거기에다가 더블유 투에 와이 원을 곱한 거, 더블유 투에 와이 투를 곱한 거 각각 row마다 이걸 곱해주면은 이렇게 돼서 시그마를 취하면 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식을 풀어 쓴 게 이거고 이 식을 다시 살펴보자면 이 시그마, summation은 치환 불변하죠. 덧셈 순서는 바꿔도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얘가 치환 불변성이 성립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예를 들어서 임의의 치환 행렬, 치환 행렬이란 건 identity matrix를 row를 치환한 거예요, 서로. 예를 들어 영일영, 일영영, 영영일 같은 게 치환 행렬인데 치환 행렬의 특징이 뭐냐면 치환 행렬의 전체 행렬은 치환 행렬의 역행렬과 같습니다. 그래서 치환 행렬 곱하기 치환 행렬의 전체 행렬은 identity matrix인 I가 나와요. 따라서 이 식을 파이랑 파이의 전체 행렬을 곱해가지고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permutation matrix를 써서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고, 즉 row를 치환해 줄 수가 있다. 더블유원의 row를 치환한 것과 더블유투의 row를 치환한 거가 결국에는 원본이랑 똑같다라는 치환 불변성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치환 불변성을 만약 고려를 안 하면 우리 최적의 가중치가 더블유원, 더블유투라고 해보죠. 근데 서로 다른 편향된 이종적인 dataset 엑스제이랑 엑스제이 prime에 대해서 훈련된 가중치가 임의의 치환 행렬이 적용된 이 결과값으로 나오겠죠. 근데 높은 확률로 서로 다를 거기 때문에, 이종적이기 때문에 어떠한 치환 행렬 파이에 대해서도 다르다고 하면은 더해서 나누기 했을 때 최적의 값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최적의 값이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치환을 풀어줘야 되겠죠. 치환 행렬에 각기 전체 행렬을 곱해주면 identity matrix가 되기 때문에 치환을 풀어주고 더해줘야 이 최적의 가중치인 더블유원을 또한 더블유투 역시 마찬가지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matched average가 해주는 역할이에요. 결국 저희가 풀어야 되는 최적화 문제는 이렇게 되는데 W 가중치 더블유제이엘은 dataset J에 대해서 훈련된 L번째 뉴런, 즉 더블유원 파이 J의 L번째 열에 해당을 하게 되고요. 세타 i는 세타는 이제 글로벌 모델의 가중치인데 의 i번째 뉴런, i번째 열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C는 유사도 함수인데 유사도 함수를 뭐 뭘로 하든 상관은 없지만 영에 가까울수록 유사한 그런 유사도 함수를 세팅을 해줍니다. 예를 들면 이제 거리 같은 게 돼요. 비슷할수록 거리가 가까워서 영에 가깝고 멀수록 거리가 커지, 커지는 거고 그런 유사도 함수를 삼아서 이런 최적화 문제를 풀면 됩니다. 안에서부터 차근차근 살펴보자면 dataset J로 훈련한 신경망의 L번째 뉴런과 글로벌 신경망의 I번째 뉴런을 유사도를 측정을 합니다. 유사도를 측정을 해서 임의의 치환 행렬을 적용했을 때 그 크기의 조합이 가장 작은 조합을 찾는 거죠. 모든 local dataset들과 모든 local neuron의 조합에 대해서 그걸 다 계산해서 더한 값, 그리고 모든 글로벌 신경망을 바꿔가면서 구한 더한 값을 전체를 최소화해주는 그런 치환 행렬을 찾는 게 목적입니다. mean값을 어떻게 찾느냐? 이거는 Hungarian 정합 알고리즘이라고 유명한 알고리즘을 써가지고 풀 수가 있습니다. 이거 뭐 서로 막 소거해가면서 모든 조합을 다 뒤지지 않아도 찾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요걸 쓰면은 유의미한 시간 안에 찾아낼 수가 있겠죠.
저렇게 matching average를 하면 되는데 조금 더 고려해야 되는 요소가 뭐냐면 우리 federated learning을 할 때 클라이언트들이 서로 이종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면 서로 다른 특징 추출기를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들 특징 추출기가 부분적으로만 매칭이 될 거라는 거죠. 서로 매칭이 안 되는 거 물론 저렇게 해서 mean값을 찾아가지고 억지로 매칭 시켜줄 수는 있는데 매칭이 안 되는 거는 매칭 안 해주는 게 나- 맞지 않느냐라는 게 특징 추출기 개념으로 본 핵심 개념입니다. 즉 서로 겹치는 부분은 matched average를 해주고 서로 다른 특징 추출기를 학습을 했으니까 대다수는 안 겹칠 거다. 안 겹치는 것들끼리는 억지로 매칭해주지 말고 그대로 놔두자라는 게 또 핵심 아이디어고요. 그래서 글로벌 모델의 사이즈를 가변하게 만듭니다. 최소 local 모델, 최대 local 모델들의 결합만큼 큰 그런 글로벌 모델의 사이즈의 가변성을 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 매칭되는 것끼리만 매칭해서 averaging하고 아닌 거는 그냥 그대로 concatenation하고 이런 적응형 크기를 가진 글로벌 모델은 사이즈가 달라지잖아요. 그러면 local과 글로벌에 이 사이즈가 다르면 Hungarian 알고리즘을 그냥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Hungarian 알고리즘을 크기 맞도록 여러 번 잘라서 반복해서 적용을 하고요. 또한 글로벌 모델이 무작정 커질 수는 없겠죠. 커뮤니케이션 비용 등등이 있기 때문에 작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X축이 커짐에 따라서 서로 증가하는 증가 함수를 추가를 해요. 그래서 크기가 커지면 저 F 값도 커지도록 해서 크기 증가에 따른 페널티를 줍니다. 그걸 다 반영을 하면은 밑에처럼 식이 표현이 되겠죠. 결국 매칭되는 부분은 이렇게 유사도로 하는 거고 매칭 안 되는 추가 부분들은 그대로 놔두되 크기 증가에 따른 페널티를 주자. 그게 바로 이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페널티 주는 F항이다. 그 다음에 역치 엡실론이다 라는 게 요 식이 의미하는 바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파이가 더 이상 치환 행렬이 안 되겠죠. 왜냐하면 크기가 정방 행렬이 아니니까. 이거는 치환 행렬에 그냥 추가된 부분 열들을 영으로 패딩한 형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중치 역시 패딩을 해주고요. 맞도록. 근데 이 패딩된 부분은 평균 낼 때 counting이 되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평균 낼 때 저 더미 뉴런들의 패딩된 뉴런들에 대해서는 그 수만큼 빼주고 평균을 내줍니다. 당연한 얘기고요. 그럼 결정을 해야 되는 게 유사도 함수랑 역치 엡실론과 페널티 F 함수가 뭐가 될지 결정을 해줘야 되겠죠. 요거는 요 paper의 전신이 되는 피에프엔엠 연구에서 고려가 됐고요. 베타 베르누이 process에 기반한 Bayesian non-parametric 모델의 MAP 추정을 계산해가지고 구하는 게 좀 수학적 기법들입니다. 요걸 다음 시간에 마저 다뤄보도록 하고 오늘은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요 paper가 이제 전신이 되는 paper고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오늘은 녹화 방송으로 진행했지만 다음 주에는 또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질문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이나 GitHub 이슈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유바.